자, 이제 캐슬러 들어가는 일만 남았나? 알고 보니까 소나렌트님 스트리머 아니야? 느낌이 뭔가. 그러면 의도치 않은한방이된 건데. 누구밖에 안 누구 왔어? 에? 아, 챔피언 오. 되게 저거는 무슨 컨셉일까? 닥터를 머리에 달고 어깨 뽕 들어간. 이게 무슨 복장이지? 근데? 왕장가? 자 유족 복장 아니야? 같은 복장. 그이 액트 라스트 스테이지 이거 아마 이 다음 스테이지부터는 DLC인 걸로 알고 있어요. 저게 마음 같아서는 이거 많이 끌려가지고 사고 싶은데 일단 이번 이번들은 조심해야 되기 때문에 아 시끄러. 어? <목소리> 소리 청명하는거 <청량한가> 보소 <목소리> 엔틸 캐슬 엔틸 엔틸 <목소리> 야아아아 렛츠기 밤바바밤 밤오 맞아 맞아. 옛날 그 옛날이 아니라 중세 배경에 이런 거있었어 이게 놓고 오 와. <laughs> 개깜짝 놀랐어 진짜. 와. 머리새끼야머리새끼야 머리, 새끼야. 머리, 머리, 인마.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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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인마. <laughs> 오, 오, 재밌네. 이녀머 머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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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네 머리, 머 아아아 씨. 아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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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아프네. 아, 아, 시아씨 아, 이총 잘못 눌렀어. 방심심면 죽어. 방심을 하는데 가 잘못 이긴 한데. 말하면 죽고, 딴데 보면 죽고, 치팅 보라가 죽고, 웃어도 죽고, 이 약물 먹기 힘해 되는 진인로이았 이거 뭐야, 가만 에임이 잘못된 게 아니라, 조준점을. 지금 에임이 좁혀진 다음에 써야 되는데 이게 바로 서피 안이할때벌어져 있잖아. 살짝 이럴 때그때쏘니까안 맞는 것 같아. 에임은 좋았는데 마뭐형들나 죽을 뻔했어. 풍선 흐리니까 겁나 아거같오 죽을뻔 했다 아닌가? 나 이미 죽은건가? 여기 서울로 된가? 와우 wow 보스 삭제 뭐야 시스 뭐야 이당

음. 음. 어, 그림 먹었네. 내가 먹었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야, 순만손 떨렸다. <목소리> 저게 무슨 놈이지? 레이피아가저거도 저렇게 해볼까? 감사합니다 정말 님들은 정말 천사시군요 야 근데 소나렌타님은 저 닉네임은 진짜 기억에 남을 것 같아 기억이 남을 것 같아, 저거는. 개발을 쏴야됐네안내려가자어치더 <목소리> 호. 야, 이거 사진 만장 찍어야지.

아, 두호평 올 때까지 나 진짜 앞으로 가고 싶지 않았어. 괜히 혹시 뒤에서 무슨 험한 일을 당할까 너무 두려웠다. 걸거리 온다, 걸거리. 우리 팀이 우리 팀끼리 길막이 안 돼서 참 좋다. 발로란트는 길막 어디 래가지고 약간 수압 하듯이 상대 팀이 이제 쏘고 빠질 때 같이 들어가서 쏴주고 이렇게 하려 했는데 길막이 되는 거야. 발로란트는 빡쳐안빡쳐 안 빡쳐. 아, 이거 표션인 줄 알았네, 씨. 지퍼가지고 아, 어, 뭐야. 이게 길막하고 있는 줄 알았어. 너, 너 뭐야? 우리 팀 아니야? 깜짝 놀랐네. 이팀 무슨 얘가 뒤에 있는 줄 알고 여자 목소리 나겠거니 했는데 갑자기 걸그란 남자 목소리가 내로 매니스야 뚝배기 아들 나가 나가 트롤이야? 큰일인걸. 어 미안하다. 내 뒤에 안붙졌구나 도프형! 도표형 내가 궁극기로 갈라했는데. 아, 도표형이 아니었구나. 와, 어? 고인물력 나 살렸어, 결국에? 진 칼을 어떻게 저렇게 들지? 약간 그리모 나왔냐, 혹시? 아. 근데 보통 마지막 스테이지는 다이스를 많이 줘서 그리모 하나만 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합리적인 의심이, 합리적인 희망을. 뭐, 뭐. 뭘 봐, 이씨. 야, 저기 떡대 두 마리는 기다리면서 나오니 거의 이없다야 개무소, 너 그냥 빨리 와, 빨리 오라고! <목소리> 있을까 하여 불러볼건만 너 뭔데? 시원하게 밀어볼까? 아니 촛대로 막는다고 이거? 어찌잖아. s e e r 오 타이조 타이이 나이스 이헤 s d 꿀꿀 뭐해? 아, 먹으라고 쏠밤 아, 뭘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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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어떻게 이런 게임이죠? 와 진짜 대박인데? 어 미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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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Ammunition, sank 치워다 아, 여기 사플도 굉장히 중요하구나. 지금 없었는데 0.3초 뒤에? 1.3초 뒤에 저기나 풀이가 그리고, 어, 지금 소리 안 난다. 방심하는 순간 이제 뒤치기 쳐먹고 그냥 죽는 거예요. 끝배기, 끝배기, 아, 끌려가면 존나 재밌네. 음... 음... 오, 훨씬이 있어. 여, 음... 뭐냐? 진짜 제대로 벗어난 느낌인데 now you i l l d e 너서 하라고? 도발고요 제가 하는 소설이선 그렇게 안 했는데. 난구리비 피부에 파볼 부터 쓰는 L레벨 파이어 볼을 쓰는 이게 소설 아닌가요? 아 피가 안나는데 아네 어! 야 초록색 영향이 위험한거구나 뭐야? 와, 이거 패턴 야? 이거 뉴비들끼리 왔으면 그냥 죽었겠는데, 그냥 다 죽었겠는데? 1차선수 구나 아야 지금 먹으면 는데아뭐 먹었다 먹어야 되는데 됐다 아야 그거 우리지이 봐주는거 아니었어 누웠다 먹었어요 아씨 존나 아프네 아니 일어나자마자 때리는 거 어딨어 여기서 비밀너네 이거 움직이면서 때리네 이게? 와, 기우님께서 알려주신 꿀팁으로 이걸 해냈다. <laughs> 이거, 와, 진짜 죽는 줄 알았네. 이거 원래 저도 이제 못 살리고 나도 죽는 거였거든. 이 스킬 몰랐으면. 와, 근데 이거, 와, 이 스킬 때문에 사, 살았다. Oh, thank you, thank you. Oh, okay, okay. 스파이출 하는 것도 일이네. <laughs> 도, 도주, 궁극기 도주기로 쓰기. 와, 쫄깃하다. 진짜 쫄깃해. 와. 있어, <목소리> 어, 잠깐만요. 컷이나 한번만 찍을게요. <목소리> 야, 쪘다. 아, 내에 병원 가봐야겠는데? 수다이스를 일곱 개나 줘? 그림버거 문제가 안 되는구나. 좋정거 떴네. 역시, 갓나린트. 갓나린트. 킬도 압도적 스페셜 라니까 하니...